천구백삼십칠 년 삼월 이십이일 중국 진강에서 평소 주례를 안 서기로 유명했던 김구가 주례를 맡은 한 부부의 결혼식이 열렸습니다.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요원이자 독립운동가였던 남편 양우조, 아내 최선화였습니다. 그리고 결혼식 후 일 년 사 개월쯤 지난 천구백삼십팔 년 칠월 사일 양우조 최선화 부부에게 커다란 축복이 찾아옵니다. 바로 첫 딸의 탄생이었습니다. 아기의 이름은 제시. 새 생명의 탄생은 어두운 임시정부에도 한 줄기 빛이었으니까요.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던 그날부터 부부의 육아 일기가 시작된 겁니다. 그 첫 줄은 이렇게 시작됩니다. 천구백삼십팔 년 칠월 사일 중국 호남성 장사. 제시가 내게 온 것은 바로 오늘 음력으로 유월 칠일 아침이다. 내 조국으로 멀리 떨어진 이곳에서 나는 내 딸을 가슴에 안았다.